놀이책을 뜯어 화이트보드에 자석으로 고정시켜 주세요. 이 페이지에서는 공부할 글자와 관련이 있는 그림이 있어요. 누구일까요? 길쭉길쭉 기린. 이제 빈 곳에 한글 자석을 붙여보아요. 먼저 초록 글자 자석을 붙이고 빨간 글자 자석을 붙여요. 그, 아, 야, 어, 여, 이. 검정 글자 자석과 파란 글자 자석으로도 활동해 보세요. 여기에서는 초록 글자 자석과 빨간 글자 자석을 합쳐 한 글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QR코드를 스캔하여 아신나 한글 동영상을 보아요.
그, 아, 그, 아, 그, 아, 그, 아, 가.
이제 동영상에서 본 것처럼 초록 글자 자석과 빨간 글자 자석을 합쳐 한 글자를 만들어 보아요. 먼저 빈 곳에 초록 글자 자석을 붙여요. 그, 그. 그 다음 빈 곳에 빨간 글자 자석을 붙여요. 아, 아. 글자를 가운데로 밀면서 합쳐요. 그아, 그아, 가. 그아, 그아, 가. 이번엔 한글 자석을 붙여 낱말을 완성해 볼까요? 빈 곳에 검정 글자 자석을 붙여요. 우와, 가방이 완성되었네요. 함께 읽어볼까요? 가, 가, 가방 할 때 가. 이번에는 본격적으로 한 글자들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QR코드를 스캔하여 아신나 한글 동영상을 보아요.
그, 아, 그, 아, 그, 아, 그, 아, 가. 그, 아, 그, 아, 가. 가, 가.
이제 글자를 만들어 볼까요? 빈 곳에 초록 글자 자석과 빨간 글자 자석을 붙이며 읽어보아요.
초록 글자 그, 그, 빨간 글자 아, 아, 그아, 그아, 가, 가. 나머지 글자들도 만들며 읽어보세요. 이번에는 검정 글자 자석으로 한 글자를 만들어요. 가, 가, 갸, 갸. 나머지 글자들도 만들며 읽어보세요. 이 페이지에서는 배운 글자들을 활용해 낱말을 만들어 볼 거예요. 빈 곳에 같은 글자 자석을 붙여 낱말을 완성해 보아요. 아이가 가를 만들면 가, 가, 가위 할 때 가 라고 읽어주신 뒤 따라 읽게 해주세요. 나머지 낱말들도 만들며 읽어보아요. 이번에는 초록 글자 자석과 빨간 글자 자석을 위아래로 합쳐 한 글자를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QR코드를 스캔하여 아신나 한글 동영상을 보아요.
그, 오, 그, 오, 그, 오, 그, 오, 고.
이제 초록 글자 자석과 빨간 글자 자석을 합쳐 한 글자를 만들어 보아요. 초록 글자 그, 그, 빨간 글자 오, 오, 그오, 그오, 고, 그오, 그오, 고. 이번엔 글자 자석을 붙여 낱말을 완성해 볼까요? 빈 곳에 같은 모양의 검정 글자 자석을 붙여요. 부모님께서 고, 고, 고릴라, 고 하고 읽어주시고 아이가 따라 읽도록 해주세요. 이번에는 배운 글자들을 모아서 읽어볼 거예요. 먼저 흐린 글자 위에 같은 글자 붙임 딱지를 붙여요. 야, 여, 오, 우, 이.
그리고 글자들을 읽어보아요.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QR코드를 스캔하여 아신나 한글 동영상을 보아요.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이.
이제 한글 자석으로 아부터 이까지 만들어 볼까요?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이번에는 지금까지 배운 글자를 활용해 낱말을 만들어 볼 거예요. 낱말을 읽어보고 빈 칸에 한글 자석으로 낱말을 만들어 볼까요? 처음에는 만드는 방법을 보면 조금 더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여, 우, 여, 우, 여우, 여우. 나머지 낱말들도 만들어 보아요.